테마 3 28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물체 B와 실로 연결된 물체 A가 시간 0에서 6t 동안 수평방향 일정한 힘 F를 받아 직선운동한다. AB의 질량은 AB라고 하고 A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으로 2t일 때 실이 끊어지더라. 2t 전까지는 속력이 일정하네. 힘의 평형 상태라는 얘기죠. 맞아요?
네.
이 F는 여기 작용하는 B의 중력의 크기와 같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했어요? 자, 끊어진 뒤에 B의 가속도는 당연히 얼마야? 중력만 받아서 중력 가속도 G겠죠, G. 4t분의 2V. 4t분의 2V가 얼마인 거야? G와 같은 거죠? 맞아요?
네.
2t분의 V가 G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A는 4t분의 V잖아요. 그죠? 4t분의 V. 마이너스 4t분의 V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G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해했습니까?
네.
A의 가속도는 왼쪽으로 2분의 1 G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고. 됐어요? 그러면 A 질량을 A, B의 질량을 B라고 합시다. 그럼 B가 받는 중력은 BG일 거고요. 맞죠? 이게 뭐랑 똑같은 거야? F랑 똑같은 거지? 그지? 이게 F랑 똑같은 거고, 질량 A인 애가 힘 F 받았을 때, 즉 A인 애가 힘 BG 받았을 때 가속도가 얼마라고? 2분의 1 G라고요. 이해돼요? 그러면 BG는 2분의 1 AG일 테니까 A는 2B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네.
맞지? 아, A가 B의 질량보다 2배 무겁구나 라는 거 찾았다고. 그러면 B의 질량 M이라고 하고 A 질량을 2M 이렇게 놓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B의 질량 M이니까 F는 MG 이렇게 하면 될 거고, 디귿 2M은 2M이다. 맞는 말. 기역 T일 때 등속 운동할 때 실의 장력은 4T분의 3MV다. 맞아요? 실의 장력은 얼마여야 돼? F랑 똑같아야 되지 않아요? 그죠? 그래야 F랑 실의 장력이 같아서 A에 작용하는 R자힘이 0, 힘의 평형 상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4t분의 3mv가 맞는지 봐야 되는데, 4t분의 3mv가 맞는지 봐야 되는데, 4t분의 2v가 G였으니까 4t분의 3v는 2분의 3g겠죠? 맞아요? 4t분의 2v 아, 2분의 3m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G잖아. 그러면 2분의 3mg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네. mg여야 된다니까요. 그죠? 니은 T일 때 A의 운동 방향은 F 방향과 같다. T일 때 이 상황 봐봐. 2T에서 6T일 때 힘 F를 받을 때 분명 왼쪽으로 가속할 때 속도가 느려진대. 맞아? 맞아요? 힘이 분명 왼쪽인데 속도가 느려진다는 건 A, B가 어디로 움직이고 있었다는 얘기야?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었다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T일 때 A 운동 방향은 오른쪽이고요. F의 방향은 왼쪽이니까 같다가 틀린 말입니다. 답은 2번이 되겠죠.